안녕하세요, 보트입니다. 이번, 이번에 크리스마스를 맞게 되어 크리스마스 맵을 리뷰할 건데요. 오늘 힐리 페로님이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페로님, 힐리님.
안녕하세요.
자, 근데 힐리는 약간 엄청나게 끔찍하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뭔 소리예요?
음, 힐리님 스킨 좀 봐요.
지금 이게 제, 제 인생 최고의 걸작을 하나 만든 것 같은데.
근데 나 왜 소급이 <clears throat> 덜덜 덜덜
덜덜, 덜덜, 덜덜.
아니, 너무 잘 만들었는데?
덜덜. <clears throat>
이, 이,
있을 거 다 있고.
와, 힐리님.
인생 최고의 루돌프다.
와, 진짜
<laughs>
내, 내, 내,
멋있다. 진짜 멋있다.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이 루돌프.
내 인생 최고의 루돌프다.
왜, 섬세하게 손톱까지 표현했다고.
이 뭐 손톱.
아니, 아니, 루돌프가 아니라 괴물이다.
우와, 그 괴물있네요 그냥. 아, 루돌프라고 생각할 수가 없어. 너 내가 데, 데리고 다니는 루돌프 맞아?
<laughs> 눈, 코 다 있잖아. 그럼 루돌프지.
힐돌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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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돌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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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얘가, 얘가 루돌프고,
어, 난 산타.
어, 산타면은 나는 그, 선물 보따리야?
아니, 왜.
<laughs>
이, 나, 나, 나 막 들고 다녀?
어, 들고 다녀. <laughs>
선물 받는 아이로 해, 선물 받는 아이.
자, 이번 맵 이름은 X Games ten Games at Christmas라는 맵이에요. 아마 맞을 거예요. 맞네요. ten Games at Xmas라는 맵입니다. 이번 맵은 크리스마스 맵이고요. 전용 맵입니다.
아,
자, 읽어볼게요. 규칙. 어?
왜요?
<laughs> um, um. Hi, welcome to ten Games at
왜?
뭐, 뭐가 떨어진 것 같은데.
X-Mas. <laughs> Please play in adventure and in normal mode.
뭐가 사라졌는데? 뭐지? 정작 당사자는 조용히 규칙을 읽고 있어.
어, 저 조용해 주시고, 주, 조용해 주실래요? 저 지금 규칙 읽고 있거든요.
뭐지?
예, 예.
우린 아무것도 못 본 거야.
어드벤처 모드랑 쉬운 모드에서 플레이해 주세요. When you finish all map, all the minigame, 만약에 네가 게임을 모든 미니게임을 다 클리어하면 go to the big place at the end of the Christmas village and push the all the lever. 만약에 클, 클리어하면 그 큰 공간이 있대요. 그 거, 공간 가가지고 village에 있는 모든 레버를 다 내리라네요.
빌리지, 빌리지.
For start the map game, please push the lever, lever in front of you.
그,
Have fun. 이분이 만 이분이 만드셨어요. 파소비트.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말은 이 레버를 당기라는 말이었는데 벌써 내려가 버렸어.
자, 게임 시작할게요. 게임 스타트. 뻔뻔뻔.
또,
야, 맵 진짜 예쁘다.
뭐야, 오,
이야,
M,
요.
이야,
야호,
이거 봐봐요. 제가 제가 또
개쩐다. 와,
와,
원래 여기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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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픽 그래픽이 아니 뭐였지?
우와,
Texture pack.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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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진짜 팩.
예.
우와,
뒤에, 오.
우와, 이거 뭐야?
우리가 안에 있던 게 설마,
뱃속이었어.
됐어.
루, 루, 이거 뭐냐?
잡아먹고 있었어, 우리.
페로님 드립 칠려 했던 건데 실패한 것 같아 지금.
그쵸?
두 사람이었다, 나.
아, 아, 간달프, 아니, 아니요, 간달프 아니야.
간달프요?
왜 나와?
<laughs> 간달프요!
그, 어, 뭐였지?
루돌프 여기 있잖아.
뭐였지? 그, 아, 기억 안 나. 던져.
오케이, 여기 막 예쁘잖아 여기.
던져.
아. 자, 뭐.
이제 각, 각자 돌아다니는 건
자, 여기서 보면 Welcome to game game go to place.
응?
영롱하다.
아, 여기서 집
영롱하다.
있는
하나하나씩 미니게임을 깨는 것 같아요.
아하, 아하.
예, 왼쪽 집부터 갈게요.
우.
여기 있네. 파쿠르. 이거, 이거 파쿠르네. Food. 여기 제가 음식 하나씩 나눠드릴게요. 이,
아, 이런 거 보면 왠지 가져가고 싶은데.
쿠키 가자, 쿠키. 파쿠르. It's just parkour if you fail.
쿠키 챙겨와요.
Checkpoint. Checkpoint 하래, checkpoint.
네.
어, 뭐야.
오케이.
어? 나니?
뭐, 오피 좀 주세요.
<laughs> 오비 드렸는데요.
아, 사내가 두 개 있어가지고.
어어어. <clears throat>
아이.
어! 뭐야, checkpoint 아니었어?
오피 좀요.
Return to checkpoint. 아, return to checkpoint구나.
아, 어지러워.
저, 저기요?
사람이 너무 많아.
여기 checkpoint.
저기요?
네.
오, 오피 좀요. 아, 맞다.
오비 드렸는데, 분명.
안 되는데요?
에, 분명. 여기 checkpoint 돼 있는, 데, checkpoint라고 써있는 데가 checkpoint예요.
오피, 아, 아니, 배고파가지고.
아.
아! 뭐지?
왜 이렇게 프레임이 떨어졌지?
checkpoint 누르니까 죽었는데?
Return to, return to checkpoint로 가는 거예요.
나만 못 간 거야? 싫어.
Return to라 했잖아.
아.
아, 힐리 진짜 뭐하냐. 힐리 영어 못하는 거 티냅니까?
아, 저번에 자기는 막, 영어 막 이상하게 발음하면서 막.
깼어요.
아! 저 세칸 점프 못하겠다.
이게 뭐였더라?
어, 깼는데 뭐지?
아, 힘들어.
어, checkpoint 돼.
네 칸 점프였구나.
누르면?
어, 세 칸이 아니었구나.
우와, 여기 오면 checkpoint 된다.
어, 깼는데 뭐 어떻게. 저 이거 깼는데?
조금만 더 힘내.
저 깼는데 어떻게 해요, 이거?
넌 할 수 있어, 헤로야.
뭐요? 벌써 깬 거요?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깼는데? 내려가는 건가, 그런가? 그냥?
응!
아, 저기 있네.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이거 눌러야지.
갑시다.
던져, 던져, 던져.
깼어요, 깼어요. 저희 깼어요. 갑시다.
뭐 있는데요?
뭐 버튼 있었어. 레버 내려 했던 것 같은데. 자, 두 번째 집 갈게요.
저기 위에 뭐 있었어요?
버튼이 있어요. 버튼. 자, 이게 이번에는 find the button.
아.
버튼 찾기예요, 이번에는 find the button. Look at the library. 티비! 그, 그걸 보래, 여기. 도서, 도서관에 보래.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넌 뭐예요?
버튼 찾기, 버튼 찾기.
네?
버튼 찾기래요.
어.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밖에 못 들었는데.
아, 탈출하라고?
훔쳐.
헛!
예.
나, 나, 나 해볼게, 나 해볼게. 나 해볼게, 나 해볼게.
아.
나와봐, 나와봐. 어이, 치, 치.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상자 열고, 어?
어?
나와요, 나와요, 나와.
헛! 떴! 뭐야, 뭔가 버그 걸렸어.
막혔다, 이거.
버그, 버그 막혔다. 버그래.
어이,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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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저 위에 올라가는 게 맞아요?
몰라, 뭐, 묻겠다.
아!
라이벌이 보라는데.
그러니까요.
예.
예. 이걸로 뭐 하는 거 아니에요? 키 넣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요, 좀.
아니, 그거
뭔가, 뭔가, 뭔가 할 게 없다.
저, 저기 뭐 가운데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버, 버튼을 찾아요, 버튼을.
버튼이 대체 어디 있는 거지?
어, 여기 안에 있네. 저기, 공간이 있네.
어디요?
공간.
아, 때려줄까요?
제가 때려드릴게요, 지금. 간다. 점프.
예.
어! 올라왔다. 눌렀어요, 버튼. You win.
You win.
아이씨.
갑시다.
내가 돌려라 그랬는데.
You win.
갑시다, 갑시다. 자, 이제 왼쪽 다시 이집 갈게요.
Win you.
예.
<laughs>
자, 두 번째는 dropper. Dropper라네.
예, 영.
버, <laughs> 깨면 그 버튼
어, 여기
어, 뭐야, 뭐
누르래요.
투명 블럭 있다.
버튼 있다.
저, 저 지금 힘의 포션, 야간 투시, 재생 포션 있거든요. 까불지 마세요. 음.
아, 저희 둘이 힘 합치면은 보트님 하나 잡는 것쯤이면 식은죽 먹긴데.
아, 시간 좀 먹기 싫.
어?
아,
아,
어!
뭐야?
<laughs> 뭐야?
여기 어디죠?
뭐야, 갑자기 죽었어.
아, dropper.
<laughs> Dropper라니까, dropper.
갑자기 죽었어.
버, 버튼 누르면 시작이야.
눌러봐요, 한번. 어, 와이.
아, 아!
아, 저, 아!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다시, 다시. 눌러봐요. 어!
깼다.
아니!
아, 다시 누를 거야. 통과하든 말든.
해! 여기다, 여기 있다. 여기로 와봐, 이리 와봐요.
이다.
아, 깼는데!
아!
다시 누를 거야.
근데 뭐, 아, 하지 마, 진짜 하지 마봐. 하지 마봐요. 아, 진짜 하지 말라니까!
됐다!
자, 아까 올라갈게요. 버튼 여기 있거든요? 프레스.
어?
깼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버튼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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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버튼.
아니, 왜, 왜 그래, 너 자꾸?
와이. 어!
어? 왜 그래? 인성이.
어, 뭐야.
이 위 뭐야?
어?
메이즈. 아, 이거 미로다, 미로.
뭐예요, 여기는?
미로예요, 미로. 미로네요. It's a maze.
아, 미로다.
아니,
아, 미로.
미로.
미로는 감각으로 가면 완벽하지.
미로는, 미로는 마음으로 가는 것이요.
눈 감고 미로하면 잘 된다는 소문이 있어요.
그 개소문이에요.
에고이지.
어, 여기 있다! 나이스.
야, 우리 깬 그거 그거 들어온 지가 언젠데 지금 여기 있다 이러고 있어, 쟤는.
야, 여기가 아니네. 야, 여기가 아니네. <laughs> 어, 여기 있다.
뭐야, 여기 없,
내가 누를 거야.
어, 여기 버텼다. 오케이. <laughs> 저기서 아직도 있어.
때로니 다 도망가.
아, 그죠, 그죠, 그죠. 찾았다.
어, 올라오셨네.
그 깬 거는 문 열어놓는 거예요,
어, 왔다.
응.
알았죠? 자, 이제 여기 갈게요, 여기, 여기.
아!
예?
눈갈 나 때렸어.
<laughs> 뭐지 이건? 볼링 같은 건가?
아이씨.
아, 진짜. 골프, 골프래, 골프.
에, 볼링이네.
골프라 했거든요.
볼링.
이게 골프라니. 이게 골프라니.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예?
아이템 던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골프라 써있다고요. Take, take a golf ball and drop it the hopper.
아이, 나는 볼링이라 써.
니 읽어보든가!
아, 안 읽어, 안 읽어.
헛!
아, 골프하자.
어. 헛! 어.
골프공.
<laughs> 헛! 가라!
나봐요.
아, 누가 날 때렸어.
<laughs>
오, 간다, 간다.
헛. 헛. 헛.
여기는? 이제, 헛!
오, 간다. 나이스!
헛. 헛.
어떻게 했어요?
헛.
넣었습니다.
어, 난 계속 먹는데, 그냥.
헛!
헛.
어, 됐다.
아이템 합쳐진다, 이거.
한, 한 방에 저처럼 넣어야죠, 한 방에. 아.
이거 아이, 어, 됐다.
아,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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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그렇지.
You mean.
이겼대요.
이,
딱, 그냥.
어, 무슨 깜짝이야.
어,
저쪽 반대로.
어, 목소리가 갑자기
문 다,
어.
커졌어.
그니까, 갑자기 목소리 커졌어.
이거 뭐야?
어, 뭐야, 목, 목소리 원래대로 돌려.
아.
오, 목소리 원래대로 돌려.
아, 아파.
아.
이게 뭐야, Press.
아,
아. 됐나요?
Collect iron nugget. Assign type of.
너그네?
뭐야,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 이게 도박이네.
그니까, 이거 불, 아.
이십 개, 이십 개 혹은 이십오 개.
그렇구만. 저는 이거 막 일단 한 개짜리 많이 한 다음에, 아, 오, 뭐야!
어어, 괜찮아. 어, 좋다, 좋다.
여기요! 한 방에 큰 탕으로 가죠?
예. 그러니까 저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아니요, 요 뒤에 한 방에 그냥 눌리는데요?
예? 어디?
여기 줘봐요, 줘봐요. 여기 누르면, 어?
<laughs> 어?
탕진했어요.
이게 그거, 이게 그거네. 이십 개 혹은 이십, 이십 개를 잃고 이십오 개를 얻고.
어어어.
<laughs> 오, 뭐야? 오백 개!
어!
오백 개!
오백 개!
오백 개!
터, 오백 개 털었어?
오백 개 털었어.
다, 나한테 다 줘봐. 나한테 다 줘봐.
한 번 더 누르면, 오!
나이스, 오백 개.
또 털었어?
아이, 모르겠어요.
오! 계속 들어와!
<laughs> 뭐야, 이거는. 한 번 더 누르면, 어?
나, 나, 나한테 다 줘봐.
탕진.
다 찼어!
나한테 다 줘봐. 나한테 다 줘봐. 나...
다 찼어. 몸 안에 다 찼어.
야, 니 때문에 내 거 다 날아갔잖아. 오, 오백 개!
어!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또 뿌리 하나 먹, 오, 뭐야? 갑자기 뭔가 엄청 많이 들었어. 이거, 이거 뭐야?
야, 나한테 다 줘봐. 나한테 다 줘봐.
오, 겁나 많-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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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무나 더 눌러야지.
아, 그니까, 이, 이, 이거는, 이거는 삼백 개를 가져간다는 소리고, 이거는 삼백 개를,
어?
됐다. 갑시다.
오백 개를 준다는 소리 아닌가?
깼어요, 깼어요.
어, 왜 이긴 거지?
아닌가?
오, 성공.
깼어요, 깼어요. 깼어요, 제가 깼어요. 갑시다, 갑시다.
어, 뭐야?
이거, 이거 육십사 개 어떡하지?
아, 그거, 그 위, 유인 번, 요거 눌러요, 요거, 요거.
잠깐만. 겁나 많네?
됐다 하면서.
으, 오, 예.
눌렀어요. 갑시다, 갑시다.
예헤이.
자, 얘 여기 map 할게요. 뭐 깜짝이야. 아씨, 깜짝이야.
아, 뭘 갑자기 왜요? 아,
웨이브. 싸우는 거다, 싸우는 거. Are you ready?
진짜?
Take the item for armor. 오케이. 갑옷 없는데?
아, 왜 자꾸 벗겨요. 왜 자꾸 벗겨요.
<laughs> 아,
갑옷이 없는데? 갑옷이 없는데 뭐 갑옷을 어떻게 입어? 어?
뭔가?
오.
그걸 왜 눌러?
아, 그니까, 저 옷을 입고서 얘네를 죽여야 되는 거구만.
아, 나와봐.
아, 저 옷만 입고 있어요. 아!
얘는 죽여야 돼.
아, 왜 날, 저거, 어!
나 죽는다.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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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어! 여기 어디야?
밖에.
어, 왜 그래?
살려줘요. 튕겼어요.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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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아! 죽는,
내가 살려줄게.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어딨어? 어, 어디가 도망가. 도망가지 마.
올림공으로 싸워야지.
자, 이제 웨이브 투.
아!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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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여기 어디야, 또. 어? 스켈레톤.
네, 대표님 수고하세요.
아니, 보세요.
아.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안 돼. 아.
<laughs>
누가 나 때렸어.
거기서 티피 돼요, 이상하게.
Finish.
아니, 누가 나 때렸냐고. 누가 나 때렸냐고. 씨.
Finish.
누가 나 때렸어. 솔직히 말해.
예?
누가 나 때렸어요, 지금.
저희 웨이브 투 다 깼어요.
그러니까. I ready? Click the buttons.
누가 이상한 짓?
자, 어딨어? 아, 일단 필요 없는 거 다 넣어놓을게요. 안에 있는 거 가져가지 마요.
Yes.
알았죠?
Yes.
어, 어디 갔어? 누가 내 친구가. 왜요, 왜요, 왜요? 아,
아, 이거
X-Mas
이거 하나
퀴즈구나.
퀴즈, 퀴즈, 퀴즈.
챙겨야지.
It is a quiz about Christmas.
산타클로스 is a man, woman.
여덟, 여덟 개 그게 그 있대요.
내 생각엔
그러면,
질문이 있대요.
남자다.
뭐지?
아니,
맨 산타클로스, 어, 뭐야?
내 생각엔 남자다.
여기
아, 왜
아니, 혼자,
어디야? 와, 와이,
나만, 왜 나만 못 가? 왜 나만 못 가?
아니, 혼자,
아, 나 왜 이렇게 여기 티피돼? 에이.
아, 하지 말라고! 왜 자꾸 혼자 하냐고, 너 진짜.
아, 왜 안 가지지?
아, 진짜 쟤 때문에, 너 진짜 왜?
<laughs> 여기서 붙어, 벽에 붙어요.
아니,
아, 그럼 끌려가요.
아, 진짜 쟤 미치겠어, 쟤 때문에.
벽에 붙어!
아, 때리지 말라고.
갇혔는데?
아, 아니, 진짜, 너 왜 이렇게 방송 자꾸 파괴하냐고.
우리가 벽에,
니 혼자 하지 말라고.
어, 됐다. 어, 됐다.
아.
어, where Santa, where Santa lives?
Where Santa lives?
남경. 오십 퍼센트, 산타 오십 퍼센트.
At Christmas you make a three star. Star.
Star, three, three.
Three, three.
왜, 왜, three?
칠인데 왜 three가 있죠?
뭐야, three 아니에요.
어, 됐다.
그러니까 three인데 왜 three가 있을까요?
Star, star. 어, this is in December.
The first winner is Rudolph.
아, 십이월, 십이월, December, December.
Who have Santa?
어, the first reindeer, reindeer is on December.
Okay. What Santa eats? Candies. Santa Claus is man. Man. 아, 이거 틀리면 이거 틀리면 틀리면 얘.
Santa Claus is 아, 틀렸다. 맨 처음으로, 맨 처음으로.
맨 처음이네. The first.
아.
Okay. Santa Santa Claus is a man. 또 처음 들어갔다. 나와 나와.
네?
Where Santa lives? North Pole. January.
아, 루돌프. Who help Santa?
왜 다 틀렸냐?
Evils, dwarfs. 아니, 악마를 도와주는 겁니까?
December.
안 가, 아.
그렇지. 아니네, 틀렸네. 이걸, 이걸, 이걸 악마 아닙니까?
안 가봤나봐요.
아, 이거야.
이용.
아, 무슨 들어와.
아.
나오세요. 아, 나오세요.
아.
Good kids. Present.
박스 주지 않아?
Present. <laughs> 박스 선물
뭔 박스야.
아!
역시 내가 이겼다.
주지.
<laughs> 아, 여기 기다려야 돼, 우리.
내가 이겼다.
가지마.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오, 왔다.
이쪽으로.
아직 깰 게 많은데.
예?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저기 아직 깰 게 많아요, 저희. 지금 뭐 먹겠냐면 이제 이쪽, 네, 그쪽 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이쪽이다.
아, 거의 다 깬
이쪽,
네, 그쪽 가야 될 것 같아.
거 아니었어요?
이쪽, 이쪽.
여기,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아, 이게 석공이다.
이건 뭐예요?
읽어볼게요. Take a bow and some arrows and you just have to hit the button. 아, 버튼 누르는 거예요, 버튼. 이거 화살로.
오.
왜 난, 난 과자밖에 없는 거지?
어, 손 봤는데? 난 가이아 칼밖에 없어.
과자 맛있죠.
띵, 띵.
<laughs>
예? 야, 그거 왜 갖고 왔어? <laughs> 유빈, 뭐야 이게?
어, 반대로 갑시다.
아니. 아!
어, 뭐야, 왜 죽었어?
여기 어디야?
반대로 갑시다.
자, 잠깐만 이거 읽어야죠, 먼저.
If you are
아, boat race, 나 boat race. It's a boat race. You have twenty-four seconds to complete a lap.
뭐야, 이거?
Good luck. 이십,
어, 뭐야.
설치하고.
꿈나무 보트가 생겼어.
이십사 초 동안 깨야 돼. 빨리 가요.
뭐야? 보트레이스예요?
어, 어떻게 놓는 거지?
어, 보트레이스, 보트 타고 가라고, 보트.
잠깐만. 아, 승선. 할 수가 없어.
어.
저 보트가 없어졌거든요?
어. 어? 보트 내리기.
어,
뭐야?
어?
이십오 초 동안,
졌어.
아, 보트를 내리면 지는구나.
아.
그냥 이십오 초에 다 깨, 오, 이십오 초, 이십사 초 안에 다 깨야 돼. 그리고 막 누르지는 마세요. 아, 설명도 안 읽었는데, 제발.
<laughs>
예.
진짜 이거 앞에 있는 거!
아.
아, 진짜. 아니, 보트 앞에 있는 거.
아니, 그만 주세요. 아,
아.
아씨.
아, 그만 주세요.
왜 또, 왜 죽는 거야, 계속?
아, 이긴 것 같은데, 이거. 아까, 아까 그 마지막 도착했거든요.
나나나나나나나 오늘 신나는 크리스마스.
알죠?
어, 됐다.
이야.
오, 예. 우리는 오늘은 크리스, 신나는 크리스마스.
뭔, 뭔가 잘못 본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저희 다 깬 거예요?
자, 봅시다.
저희 다 깬 거예요?
게임 원, 게임 투, 뭐, 예, 그리고 마지막은 없네.
그런 거 같은데요? 아!
게임 원,
그 혼자 막 하지 마세요 좀.
게임 원부터
알았죠? 혼자 혼자 하지 마요. 제가 메인 카메라 알았죠? 네, 게임 원.
하는 게 아닌데, 이거.
아, 제, 저희가 이거 다 깼으니까 내리는 거야.
아, 클리어하면 아까 내리라고 하지 않았어요?
예, 다 내리는 거예요. 잘 클리어했으니까 다 내려, 다 내려.
그러네.
문이 열릴 거예요. 여기 교회인가봐요. 유인.
어, 유인.
Christmas is safe.
You say
크리스마스는 안전해.
크리스마스는 안전하다. 어, 뭐야?
쓰리, 투,
오, 쓰리,
어, 뒤에, 여기 봐요, 여기.
원.
투, 원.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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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메리, 오, 오?
뭐야? It works.
It works.
Press the button.
Press the button.
우와! 선물 생겼어.
우와.
선물이 생겼어. 뭐지? 안에 뭐가 있었던 거지? 어, 왜 다 없, 왜 다 없지?
아니, 아무것도 없어.
아, 선물 박스. 그냥, 그냥 선물 박스구나.
에헤, 선물 박스다.
역시 산타는 상자를 주고 갔네.
<laughs>
<laughs> 어.
맞는 말이야.
아, 앞으로 가네. 이게 앞으로 가네.
우와.
그러네.
갑시다.
계속 갑시다. 저 자꾸 뒤로 밀리는데요? 기분 탓인가요?
아, 앞으로, 앞으로 걸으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저 차를 나, 나, 나,
저는, 저, 제가 타고 가고 있는 게 정확히 가, 가는 방법이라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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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잠깐 올라가기가 좀.
<laughs> 뭔데? 못하셨어.
어, 됐다, 됐다.
어!
꼈어!
어!
꼈어!
<laughs>
다 밀어버렸다.
아, 클로징 하겠습니다.
와, 문 뒤에 생겼어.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클리즈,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우리 저희 세 명이 크리스마스 특집 맵을 해봤는데요. 미니게임 형식의 게임이었어요.
예.
어, 오늘 어땠어요, 헬리님?
예.
오늘이요?
네. 호...
아, 너무 재미있었어요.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어차피 저희는 놀러갈 여자친구도 없고 솔로잖아, 다.
음, 조용히 하세요.
<clears throat> 솔로 크리스마스 만세!
조용히 하세요.
음, 솔로 크리스마스 영원하길.
저, 저기, 저기, 시무룩, 시무룩해져갖고, 저기, 저 구석탱이 박혀있는 사람 저기 보여요?
<laughs> 저 뭐예요? 아, 네.
말 잘못하면 안 돼요. 말 잘못하면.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번 해주시고 꾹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보트
뭐요?
힐리.
구독하기. 배러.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 크리스마스 영원하라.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
안녕!